안녕하세요. 미래 100만 유튜버 박수입니다. 컨텐츠 제작으로 밤을 새다가 몇 번 학교에 지각을 했는데 그 일로 교내 봉사 4시간을 벌로 받았지 뭐예요. 하지만 저는 괜찮아요. 할 수 있다, 화이팅! 아, 진짜 쓰레기. 저거 우리 반인데? 제가 한번 야, 지우! 야, 어디가? 여러분, 제가 어딜 가는 걸까요? 제가 계속 따라가 보다. 에, 괜찮아? 안 찍을게. 기다려. 야, 괜찮아? 일어서.
아야, 살살해.
그러게 왜 도망가다 넘어지냐? 라면 먹을래?
응. 맛있겠다.
아까는 왜 도망간 거야?
나 카메라 울렁증.
아, 그래? 미안, 몰랐어.
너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? 너 봉사활동하는 캐릭터 아니었잖아.
어, 나도 봉사 좋아해. 오늘은 벌점 때문이지만. 넌 벌점도 없는데 왜 봉사활동하고 있었던 거야? 뭐 있었어?
아,
말하기 싫으면 말 안 해도 돼.
뚜비 때문에.
뚜비?
내가 기르던 강아지.
기르던 강아지가 왜? 잃어버렸어?
응? 공원에 산책을 시키러 나갔는데 너무 어려서 그랬는지 내가 잠깐 한눈을 판 사이에 버려진 날카로운 쓰레기를 먹었나 봐. 그리고는 무지개 다리 너머로 갔어.
그런 일이 있었구나. 괜히 물어봐서 미안해. 많이 힘들었겠다.
응. 그때 이후로 그런 일이 없도록 주말마다 쓰레기를 줍고 있어. 난 하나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.
아, 멋지다.
야, 라면 불겠다. 빨리 먹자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봉사 시간에 다 채운 제가 다시 이 공원을 찾았습니다. 이번엔 친구들도 데리고 왔어요. 얘들아, 인사. 앞으로 정기적으로 친구들과 같이 봉사활동을 하려고요. 함께 하실 분 댓글 달아주세요. 세상에 도움이 될 만한 다른 봉사활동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. 그때 이후로 저는 봉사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게 되었어요. 봉사는 거창한 것이 아닌 작은 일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, 저도 한 걸음씩 시작해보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공원을 찾았어요. 여러분도 작은 일들부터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